지난 팔월 이십육일 파푸아뉴기니 전역에서 전국 회개의 날을 맞아 기도 모임과 예배가 열렸다. 복음 루터교회 잭 우라메 수석주교는 십팔 년간 이날을 기념해왔지만 그 의미가 국민에게 깊이 체감되지는 않았다며 폭력, 부패, 약물 남용, 부족 갈등 등 심각한 문제가 여전히 존재한다고 말했다. 조셉 월터스 회장은 진정한 회개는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하며 일회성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드러나야 한다고 말했다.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, 우리를 돌이켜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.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. 하나님, 나라의 진정한 회개와 화해를 촉구하는 전국 회개의 날을 맞아 주 앞에 나아온 파푸아 뉴기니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. 이 땅 가운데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어 주십시오. 수많은 선교사의 헌신과 희생으로 복음화를 이루었지만 오랜 시간 지속된 부족 간의 분쟁과 폭력 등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앞에 백성들이 참된 회개와 삶의 변화로 열매 맺게 하소서. 십자가의 복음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들 내어주신 사랑 안에서 이 나라가 온전히 회복되어 즐거이 어린 양을 따르는 승리하는 교회로 일어나게 하옵소서.